안녕하세요 여러분, 도쿄의 해외학생 아마루입니다. <laughs> 우버이츠로 하루를 벌어서 하루를 살고 있는 제 친구가 한 명 있거든요.
우버이츠로 우버이츠로만 지금 거진
어, 유학생이고 한 일 년을 살고 있는 친구를 만나볼 겁니다. 어, <laughs> 어, 저 원래 이런 식입니다. 어, 저 우버이츠, 어, 저 우버이츠 가방인가요, 저게? 어. 아, 한번 보여주세요. 아, 저 배...
뭐 쏟아지지 말라고. 저는 수정 상태라.
아, 그러면은 그 본인이 지금 그
야, 또 막 그 쏟아지고 이래도
하니까 안 쏟는다며.
상관없다는 그런 얘기인가요? 아, 그런 헛소리 잘 들었고요.
강한
이 자전거 그겁니까? 전동 자전거?
그럼요.
예, 아, 좋아 보이네요. 근데 좀 많이 녹슬었네요. 예.
많이 낡았죠.
예, 그래가지고 지금 그 위치는 대충 아시죠? 그러면은 제가 뒤따라 가겠습니다.
자전거 타면서 어떻게 찍냐?
아, 한 손으로 들고 찍죠. 어, 잠깐만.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 제가 늘상 보던 그 우버이츠의 뒷모습이다. 와. 아, 그리고 오늘 아키하바라가 그 도로가, 도로가 막히는 날이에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도로를 막 지나다닙니다. 그리고 자전거도 타면 안 돼요. 아. 자, 그래서 내려서. 아, 사람 진짜 많다. 와. 그 아키하바라가, 예, 아주 그 오타쿠 성지죠. 사진도 많이 찍고 사람들. 그리고 애니메이션 간판이 되게 많아요. Let's go. 아, 할 말이 없으니까 여기다가 브금 깔아야겠다. <laughs> 어, 밟아, 밟아, 밟아. 그래, 배달을 빨리 해야죠. <laughs> 아, 근데 뒤에 우버이츠라고 원래 글씨가 써있지 않나, 가방에? 어어어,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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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할아버지가 전혀 오른쪽은 안 보시고 왼쪽만 보고 건너가시다가 위험할 뻔했어요. 뭐, 뭐 중계하는 것 같은데, 내가? 대충 그 음식점까지 거리가 어느 정도입니까? 오 분?
이거 밟고 가.
알겠어요, 오 분.
아, 이거 하실 때 유의사항이 있는데요.
어, 예, 거기서 말해서 잘 안 들릴 텐데, 예, 얘기해보세요.
유의사항이 있는데요.
예.
교통안전 지키세요. 이거 얼마 전에, 일주일 전에 이거 하다 두 명 죽었다고.
아, 일주일 전에 두 명이 죽었다고? 그런,
절대 오 분 일찍 배달하려고 하지 마세요.
예. 아, 그렇죠. 어, 안전 제일입니다, 여러분. 저같이 이렇게 카메라 들고 이렇게 가시면 안 된다는 거. 이게 왠지 그냥 저, 왠지 이런 데다가 딱 브금만 깔아놓으면은 그 인간극장 그건데? 띠리리리, 띠리, 띠리. 아, 이거 신호가 많네요.
도쿄가 신호가 서울보다 많아.
그렇지.
귀찮아.
많겠죠. 자, 이제 밟나요?
저도 한 달이 하거든요. 예. 자전거 맨날 타고 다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오르막길이고 뭐고 전동 자전거 뭐 가볍죠. 전동 자전거 따라갈 수 있어요.
Maybe you came from heaven. Maybe you see me a second. I feel the love and I wonder how. You kiss me in the party. You make me feel like crazy.
풍경도 한번 보여드리고.
Oh baby, I'm not in a
가끔 지나가다가 오토바이로 우버이츠 하는 사람도 있던데 걔네들이 진짜 편하겠네. 그 사람들이 진짜 편하겠네. 아, 힘들어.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아, 사람 내릴 때 택시에서 사람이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위험하거든요. 우리 오른쪽으로 갑시다. 원래 횡단보도도 내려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여기가 뭐?
이제 악기상.
악기상이 뭐야? 아, 악기. 아, 그래서 악기 상점들이 많구나. 어, 정말 악기 상점이 많네. 악기의 성지라네요. 악기의 성지. 아니, 무슨 기타 가게가 뭐, 기타 가게만 몇 개야? 한 여덟 개가 연속으로 나열돼 있네? 너도 나도 기타 파는 건가? 아니, 저게 경쟁력이 있나? 또 건너야 됩니까?
여기 어딘지 알 것 같아요. 가본 적 있어요.
설마 여기? 카레 냄새가 좀 많이 나는데? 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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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와. 자전거 잠깐 세워놓고.
도착을 하셔서 세우고 들어가서 번호를 얘기해주고 받아오면 됩니다.
예, 빨리 받아오세요. 예. 아, 번호를 얘기하고, 그냥 밖에 있겠습니다. <laughs> 아니, 우버이츠를 한 두 번 시켜보긴 했는데, 아, 이런 식이구나. 와.
이런 식으로 보통 거의 다 준비를 해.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 처음 보네. 어. 어, 예.
이렇게 작은 음식을 가방 안에 살포시 놓는 거예요.
어, 어, 그래요.
이게 흔히
이게, 야, 이거 진짜 쏟아지겠다.
이게 다 사람이 기술이란 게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우, 우버이츠 장인님.
네, 이렇게 쏟아지지 않을 정도로 해놓고 봉인하고 여기서 이제
예. 어, 그래서 봉인해놓고.
거리가 나옵니까?
음식을 받았, 음식을 받았으면 이렇게 완료를 하고 서비스는 어땠습니까?
예. 예.
음식점에. 음식점 서비스를 평가를 하고 배달 시작을 누릅니다.
어, 아, 음식점의 서비스 평가하고.
그러면 이제 손님 집이 나오는 거죠.
어, 그러면 이제 길이 나와요. 아, 이제 이 거리가 이제 돈으로 환산된다?
그렇죠. 이게 손님 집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 버튼을 누르면 구글맵으로 어떻게 가는지가 나오는 거예요.
아, 나루호도. 예. 아, 구글맵으로? 어, 여기서 사 분 걸려.
너무 가깝네요. 칠 분짜리.
칠 분짜리.
그러면 삼백 얼마.
어, 좋아요. 아, 이게, 이거면 삼백 얼마짜리다? 아이고, 후진이네. 안정감이 중요하겠네, 보니까. 저 가방에서 막 음식물 셀 수도 있겠는데, 이따 그거 한번 물어봐야겠다. 음식이 세 본 적 있는지. <laughs> 근데 뭐 사고만 나지 않는 이상 괜찮을 것 같은데, 와, 사람이 너무 많아요. 어. 야, 근데 이 자리에서 일 년 정도 했으면 거의 뭐, 길은 다 깨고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은근히, 은근히 이제 같은 주문을 하는 사람들이 또 있을 거라기 때문에 같은 집을 방문하기도 하겠지 뭐. 여기 열심히 살고 있는 청년이, 예? <laughs> 도쿄에 또 있습니다. <laughs> 어, 열심히 살고 있는 청년이지. 야, 걸어서 칠 분 거리면 거의 뭐 자전거 타고 엎어져서 코베일 거리인데, 이거 뭐 거의 나오기 싫어서 이제 그 시켜먹는 전형적인 우리 배달 바이러스죠. 배달 바이러스. 집 앞에 나갈 바에, 어, 배달을 시키고 만다, 뭐 이런 느낌의. 어, 좋아요. 다 온 것 같은데. 여기입니까? 예. 이거 왜 깜빡깜빡거리나요?
이렇게 음식점을 받은, 음식물을 받은 다음에는 한 번 더 주문이 연속
예. 아, 주문이 또 와!
이렇게 받으면 나는 이 음식을 배달하고 바로 저 음식을 배달하러 가는 거예요.
예. 아, 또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게 하나를 꼭 완료하고 받는 게 아니라 음식만 받으면 하나를 더 받을 수 있으니까 연속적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아, 그러네. 어쩐지 가방이 크니까. 예. 어, 그래가지고.
그게 최대 장점입니다.
최대 장점이긴 한데, 그러면 그, 나중에 받을 사람이 따끈따끈한 음식을 못 받잖아요.
아니요, 음식은 무조건 한 번에 하나만 받아요. 이 음식을 집에 배달해주고
아, 아, 그래요? 배달에 주고 나서 받는 거야?
그러면 도착을 했기 때문에 좀 더 높습니다.
몇 층입니까?
에스페란사 파스타.
예. 아, 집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아, 진짜 고급 맨션 많이
야, 와, 진짜 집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이렇게 들어가서
예. 아, 저는 안 보이게.
벨을 누르고
와, 이런 것도 있나? 와, 씨. 어, 나도 이런 맨션에서 살고 싶다. 우버이츠 데스 이러는 건가?
안녕하세요.
오, 야, 자동문이야. 와.
이렇게 올라가시면
야, 야, 맨션이 무슨.
야, 너 내가 아카사카에 롯폰기 쪽으로, 아카사카 롯폰기 쪽으로 진짜 존나 좋은 빌딩을 갔거든?
와, 씨. 예. 예. 롯본기는 집 좋죠. 예.
아, 근데 나 거기 가서 진짜 개빡쳤잖아.
왜?
엘리베이터 올라갈 수가 없어.
왜?
그 이번에 그 워크맨 그 논란 때문에.
아, 입주자만 가능한 그거?
아, 나 그것 때문에 진짜 개매했잖아.
아, 일본도 있구나.
그 일본에 있어. 그래서 배달용 특히 아카사카 롯본기 쪽 가면 배달용 그게 많아.
아, 그래요? 배달용 그 화물칸? 그걸로 논란됐더만.
아, 근데 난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왜 논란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일단은
예, 다녀오세요. 어, 무슨 된장찌개 냄새 나거든요. 한국인이 살고 있나? 뭐지, 이거, 이거 된장찌개 냄새가 어디서 이렇게 나는 거지? 아, 뭐 배달하는 모습까지?
이렇게 한 건을 끝을 냈습니다.
야. 그리고 다음, 다음 걸로 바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한 건을 끝내면 여기서 평, 손님 평가를 하고 배달 완료를 누릅니다.
한 건을 끝내면. 예, 바, 배달 완료.
그러면 다음 건이 바로 나오죠.
예, 그러면, 어, 스타벅스 커피야.
아, 칸다 스타벅스.
칸다 스타벅스 어딥니까? 여기서 멀어요?
뭘, 멀어. <laughs> 여기 별로 안 돼.
야, 그러면 저는 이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따라와.
예. 고생하셨습니다.
따라와.
오츠카레사마데스.
한 건만 더 따라와야 돼.
짜나? 아, 자, 두 번째, 두 번째에 왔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스타벅스를 우버이츠로 배달을 시키신, 어, 두 번째 고객님. 정말 남다른 부르주아예요. 스타벅스를 우버이츠로, 저 안쪽에 보시면은 제가 아마 확대를 해드릴 텐데, 어, 어, 바로바로, 어, 바로 받네요. 아무래도, 야, 우버이츠에서 왔습니다. 이러면 바로 주는 것 같아요. 알바생이 서비스 좋게 딱 테이크아웃 담아가지고, 예. 아, 근데 의외로 이렇게 연속으로만 들어오면 괜찮은데? 지금 얼마 걸리지도 않았거든요? 지금 얼마 안 걸리고 한 십 분씩? 십 분에 삼백 엔 꼴? 어, 괜찮네. 박스가 두 개인데, 뭐 알아서 잘 넣어가지고 오겠죠, 뭐. 이런 것들에서 이제 평가를 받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 김땡땡 친구가, 어, 뭐, 음식을 뭐 흘려서 왔다, 뭐가 부족하게 왔다, 이러면 이제 평가를 해가지고, 이걸 가게에서 차단할 수도 있고, 이 평점을 보고, 어, 그런 기능이 있나 봐요. 예. 되게 키비시한, 되게 좀 빡센, 예. 어, 그런 세상이네요. 예. 우버이츠의 세계입니다. 자, 일단 가볼게요. 두 번째 목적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김땡땡 선수 아주 안정적인 자세로 가고 있어요. 두 번째 목적지는 한 이십 분 거리랍니다. 걸어서 이십 분 거리지, 걸어서 이십 분이라고 해봤자 자전거 타면 한 삼, 사 분이면 가지. 어, 이렇게 신호 대기하는 것만 빼고요. 야, 여기라고? 아니, 유학생들은 꿈도 못 꿀 그런, <laughs> 그런 집인데. 아, 와, 로비가 있어. 크리스마스라고 장식도 해놨네. 야, 제가 촌놈입니다, 촌놈. 어? 신오쿠보 촌놈. 어우, 좀도둑같이 나왔어. 완벽한 보존 상태입니까?
원래?
십일 층이에요? 야, 이거 아파트 이십 층까지 있네. 어, 완벽하네요. 무슨 뭐 햄버거 냄새가 나는데? 뭐야, 햄버거도 들어있는 거야?
아마 스타벅스니까 샌드위치겠죠?
아, 샌드위치인가요?
커피랑 샌드위치겠죠?
아, 야, 씨. 제가 이쯤에서 드는 의문점이 뭐냐면, 스타벅스가 오면서 한 세 곳이 있었는데 왜 가장 먼 곳이 잡혔을까? 이런, 예, 그렇죠. 다녀오세요. 아, 야, 씨. 야, 나도 이런 데서 살고 싶다. 아, 집 보소. 야, 어딘지 헤매고 있어요? 어, 아, 뭐 어디 뭐 미로야? 이 고레 스바라시 데스네. 어. 어. <laughs> 재밌네. 어. <laughs> 자, 그래서 두 건 이렇게 하고 나면,
그러면 이렇게 해서 배달 완료를 누르면 이렇게 뜨는 거죠.
예. 정산 금액은 바로 안 됩니까?
이게 한 삼십 초 정도예요.
아, 그러면 아까 했던 게 삼백칠십육 엔이고.
그쵸. 아까 잠깐 칠 분짜리가 삼백칠십육에 다 합쳐서 팔백십구 엔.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팔백십구 엔.
이번 게 사백사십삼 엔.
오, 야, 지금 얼마 안 됐는데.
그래서 모든 운행을 보면은
예. 거의 뭐 이십오 분 정도에 지금, 아니죠. 한 삼십 분 정도에 지금 팔백 엔 나왔거든요.
이렇게 운행 삼백칠십육 엔, 사백사십일 엔 이런 식으로.
예. 아, 이런 식으로. 뭐 삼십 분에 팔백 엔 나쁘지 않은데? 그래가지고 계속 주문만 계속 들어오면은 이제 그,
이게 찍으면서 해가지고 좀 천천히 해서 그렇지 빨리 혼자서 빨리 하면은 이거보다 훨씬 빨리 빨리 할 수 있어.
그렇죠. 혼자서 했으면 더 빨랐겠죠? 야, 괜찮네.
그리고 아까 주문 다시 들어온 거 그냥 지금 커트했으니까 꺼버렸거든요.
예. 아, 주문 들어온 거 꺼, 꺼, 꺼버리고.
아, 커트해서 꺼버렸거든요.
예, 아. 야, 괜찮네요. 지금 이것만 봐서는 오히려 시급보다 한 배는 나올 것 같네.
네.
아, 배는 힘들고.
잘 풀릴 때는 진짜 천오백 엔까지 나오는데 잘 풀리면 아주 잘.
예. 한 시간에?
근데 안 풀려도 천이백 엔은 나온다라는 느낌으로 하시면 그냥 천이백 엔이라고 계산하시고 하시면 마음이 편해요.
아, 지금 아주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야, 씨, 이거 어디로 나가는 거죠? 야, 좋은 경험했습니다. 예, 이런 일도 있구나라는 거를 이제 되새기면서.
참고로 이런 데 앉으면 안 됩니다.
아, 이런, 안 치면 안 됩니까?
가게 아저씨라서.
어, 배달이니까요. 아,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열심히 살고 있는, 뭐라고요?
가서 찍자, 마무리. 마무리 어디 가서 찍자야.
어디서? 여기서 찍어!
화장실 가고 싶어.
화장실?
아, 커피
아, 벌써 어두워졌는데요. 아, 우리가 네 시에 만나서 지금 다섯 시인데, 다섯 시인데 이렇게 어둡네? 아주, 아주 이, 뭐죠, 이거?
세 시 반에 만났죠.
그, 이거 일루미네이션 아주 잘 돼 있고. 오늘 우버이츠 찍으면서 좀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어, 나 이렇게 살고 있다, 뭐 이런. 예, 살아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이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다른 아르바이트랑 다르게 성과제잖아요, 결국은.
예. 어, 성과제죠.
그래서 의외로 성취감이 있어요.
아, 성취감이 있어.
성취감도 있고 내가 한 만큼 나오니까.
예.
그리고 시간도 자유롭고.
네.
오늘 저는 아마루군이랑 대화를 하면서 왔지만 혼자 할 때는 보통 음악을 들으면서 하거든요.
어. 아, 음악을 들으면서 하겠죠, 보통.
저 그렇게 이제 남한테 간섭받지 않고 뭐 내가 할 거 하면서 조용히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생각보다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어, 에어팟, 에어팟 필수. 예.
제 생각에는.
<laughs> 그래서 어느 정도로 추천하시나요?
오.
왜냐면은 유학생, 유학으로 와가지고 제일 먼저 하는 고민이, 아, 씨발, 뭐 해먹고 살지? 뭐 이런 거거든요.
근데 이거 카메라 너무 가깝지 않나?
예, 아유, 그렇게 해야 목소리가 녹음이 들어갑니다.
아하.
예. 아까 여, 옆에서 말씀하신 거 하나도 안 들어갔을지도 모르니까요. 제가 지금 자막을 다 다를 생각을 하니까 지금 빡침이 올라오거든요. 예.
그거는 내 알 바 아니고요.
예, 그래서 하여튼 유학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이걸 제가 추천하는 걸로는 이게 전업이 아니라 부업 내지는 학교를 다니면서 할 수 있는 아르바이트,
예. 예. 어. 학교를 다니면서 할 수 있는 아르바이트.
그 정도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메리트가 상당할 것 같아요.
예. 아, 근데 제가 생각하는 메리트는요, 일단 건강해질 것 같아. <laughs> 뭐 길이 막 오르락, 오르막길, 뭐 내리막길 이렇게 다 하고 막,
저 이, 이게 도쿄가 오르막 내리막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어, 일단 자전거도 이제 유산소 운동 아닙니까?
그쵸.
그 부류에 속하니까 굉장히 다리도 단단해질 것 같고, 어, 뭐 건강도 챙겨가면서.
뭐 그건 맞죠.
근데 또 단점이라고 하면 이제 날씨, 이제 기후적인 이런 부분.
저 이게 여름 겨울은 힘들어지죠.
맞죠? 예.
제가 여름은 했었는데 아직 겨울은 안 해봤거든요.
예.
근데 여름은 진짜 더웠어요.
아, 그러시구나.
그때 막 삼십육 도 올라갈 때.
예.
그것도 근데 한번 그냥 나갔다가 진짜 빨갛게 익어가지고 피부가.
예.
그 다음부터는 그 한여름에 긴팔 입고 다녀, 긴팔 입고 했거든요.
어, 그렇죠. 아, 뭐 선크림도 필수겠네요. 그럼 그 정도면.
어, 선크림 무조건 필수고.
아, 예, 뭐 하여튼 알겠습니다. 오늘 뭐 적절하게 그 우버이츠를 알려드리는 영상이 됐을 것 같고, 다음에 또 뭐 건수가 되면은 어, 또 만나러 올게요. 그리고 학교에서 이제 내년에 하는 축제는 제가 또 꼭 가겠습니다. 제가 올해 하는 축제에 제가 못 갔거든요. 제가 <laughs> 어, 학교 엄청 크다고 막 자랑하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전공이 그, 저기, 음향기기 쪽입니다. 라디오 뭐 이런 제작, 라디오 방송 제작, 라디오 기계를 제작하는 게 아니라 방송 제작 뭐 이런 쪽이라고 하니까요. 그런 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컨택를 취해 드릴 수 있는 방향으로 이제 알려드릴 테니까 뭐,
뭐 라디오 뿐만이 아니라 그 영상에다가 들어가는 소리를 편집하는 그런 쪽도 다 저희 과에서 같이 하고 있어요.
예. 어, 제 것 좀 해주세요, 좀. 아, 여러분 이번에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짜나.
Break it so hard. Break it so hard. Break it so hard.